안녕하세요. 조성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믹스맥신 박근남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폴댄스에 관심을 가져주고 계세요. 예전에는 여리여리하고 깡마른 몸이 미의 기준이었다면 요즘은 확실히 달라졌죠. 그쵸. 요즘은 탄력있고 건강한 몸매가 미의 기준이 되었어요. 그러려면 무엇보다도 운동을 많이 해야겠죠? 그래서 저도 요즘 폴 텐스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이렇게 오늘 조성아 선생님과 함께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폴 웨어를 입는 것 자체가 거울로 본인 모습을 보면서 눈바지를 하기 때문에 저절로 배에 힘을 주게 되고 그리고 포를 올라감에 따라서 근력이 생겨요 기초 대사량도 높아지고 체력도 좋아져서 어, 살을 빼는데 많은 도움이 돼요 아, 근데 저 같은 초보자도 이렇게 손쉽게 이거를 할수 있나요? 어, 처음부터 막 거꾸로 매달리거나 올라가는 동작들은 좀 무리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랑 차근차근 하나씩 배우면 다 하실 수 있고요. 처음에는 조금 재밌는 동작들로 시작을 할 거니까 어, 재밌게 그냥 따라와 주시면 될것 같아요. 양손은 가슴 위치 내려서 나란히 잡아줄 거예요. 하나씩 갈게요. 아, 아파, 아파. 아직 손 안, 아직 동작 안 했는데. 선생님이 하는 걸 봤을 때는 너무 쉬워 보이고 저도 금방 곧잘 따라할 것 같아 같아 보였었는데 제가 막상 해보니까 전혀 생각과 너무 달랐고 폴은 처음 시작하는 게 가장 어려울 뿐이지 막상 시작하면 정말 재밌고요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운동이에요. 자양손 가슴 위치 잘하고 있어. 올치 그대로 팔쭉타줄 거예요. 어 팔만 쭉. 아, 아, 아. <laughs> 아 못하겠어요 저. 무 힘들어, 너무. 아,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 소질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힘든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하, 하고, 하고자 하는 마음만으로는 안, 잘안될것 같아요. 네.